안녕하세요. 사업자 여러분께 꼭 알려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시다가 매출이 안 나오고 경영이 어려워지는 등 사업자 개개인에게 큰 부담이 가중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나라에서는 그들을 위해서 지원해주는 제도 중 하나가 있습니다. 이 영상 꼭 끝까지 들으셔서 혜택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바로 취업 성공 패키지입니다. 취업 성공 패키지 사업자 신청은 국민취업지원제도 홈페이지나 워크넷에서 신청 가능하며 사업자 등록 증명 등 관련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신청 후에는 관할 고용센터를 방문하거나 온라인으로 신청서를 제출해야 하며 자가진단 등 절차를 거쳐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워크넷 또는 국민취업지원제도 홈페이지 접속. 워크넷에서 구직 등록 후 국민취업지원제도 홈페이지에서 취업지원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회원가입 및 로그인. 취업성공 패키지 사이트에서 개인 회원으로 가입하고 로그인합니다. 신청서 작성 및 제출. 취업지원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합니다. 준비 서류. 사업자 등록 증명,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증명, 소득금액 증명, 폐업 사실 증명 또는 휴업 사실 증명 사업자였던 경우, 가족관계 증명서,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최근 3개월. 유의사항. 대상 연령 및 소득 조건. 사업자 유형은 중위소득 100% 이하의 만 35세에서 69세 이하를 대상으로 하는 등 패키지 유형에 따라 자격 요건이 다를 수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 프리랜서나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영세 자영업자도 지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방문 신청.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경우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를 직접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상 안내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비용을 아끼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